코드 켜야돼요 코드 아참누구걸누구 <laughs> I love you baby h e o u b a b 창씨한 불러볼래요? 그럴까요? 나는 이거 불렀었으니까 <laughs> 아난 그, 아, 불러본 적 있어요 시, 얼마, 얼마, 얼마 안 됐어요 심야의 노좀 잡아주세요 You're just so good to be true To touch. I w a n t to hold you so much As long as love has arrived Thank God I'm alive 너 지금 맞아요? 네 근데 박자가 약간 You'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't take my eyes off you You'd be like heaven to touch I w a n t to hold you so much god i'm alive you're just too good to be true i serve you pardon the way that i stare there's nothing else to compare the sight of you leaves me weak there are no words left to speak so i feel It's real. You're just too good to be true. Can't take my eyes off you. Ah. I love you, baby. And if it's quite all right, I need you, baby, to warm the lonely night. I love you, baby. Trust in me when I can't money Fair. 가지. 모르겠네요. 예. 부르시고 분 있어요? 제가 쳐드릴게요 um, 눈이 올까요? Um, 사는 동안 오케이. Okay. 그거 칠줄 알아요? 뭐요그 um, 노래 그, 콧, 그 제목이 뭐예요? Rain Ra drop wow what is that so rain r a r a i n drops falling 아 이거 맞다. On my head. 근데 제가 이 노래를 잘 모르거든요. 일단 그럼 첫, 다른 노래 하죠 그러면 첫 곡은 해 볼게요. 문 리버 잠깐만. 돌라존스의 돈노와 가사가 어딨죠 아, 이거 아닌데? Uh, raindrop's falling on my head 나 그거 좀해볼 그다음에 모르겠어요 이 노래를 처음부 되게 상큼해는 실조를 하는 게 뭐였어요 혹시? 가능한 거 아까 뭐라고 했죠? 이거 말고? 가능한, 가능한 빨간색이 보여 따라해봐요 <laughs> 가능한 아, 리버. 아니 리버 말고 m o o 아 o o n 아니면 Fly me to the moon. 좋아요. Fly me to the moon. Frank Sinatra 코즈. 여자키 아닌가 이거? 봅시다. 코드 어렵지 않네요. 자, 지금 할게요. 하나, 둘, 둘 셋, 안 들어요? 먼저 들어가 주세요. Let m to the moon And let me play among the stars Let me see what spring is like on Jupiter and Mars In other <laughs> 사실 이, 이 부분을 잘 몰라서 죄송해요 <laughs> 그냥 좀 아, 내가 아는 그, 노래가 없나? 코드가 좀 달랐거든. 어, 그렇지. 아는 아 내가 지금 어, 그, 노래 구성을 난 어. 악보가 없이 이렇게 에이. 이렇게 보니까. 아, 오케이 아, 아, 오케이. 악보가 오케이, 없이 가사로 보니까 이 아, 내가 아는 노래가 뭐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. 눈 할까요 그냥? 눈이 올까요? 자, 제가 아는 노래면 괜찮게 칠수있어요자 가봅시다. 눈이... 이번 좀. 옥탑을 내려 쳐 볼게요 네 너무 낮다 그냥 위로 칠게요 <laughs> 왜 이렇게 높아? 낮춰 음. 오케이 내일 아침에 눈이 쌓여 있었으면요 그럼 따뜻한 차를 한잔 내려드릴게요. 계속 내옆에만 있어 주면 돼요. 약속해요. 기여운 새끼. 가요, 그대 눈 위에 눈이 올까요? 아침 창문을 열면 눈이 오, 올까요? 서두르지 마요, 못한 얘기가 있어요. 잠이 들고 나면 오늘은 어, 제가 되어버려요 계속 내 곁에만 있어주면 돼요 약속했죠 또 올까요 우리 자는 동안에 눈이 올까요 그대 감은 눈위 아침 커튼을 열면 눈이올 까요 잘 봐요 잘 봐요 아, 송곡을 제대로 못 치네. 미쳐버리겠네. 정말로. 우리 근데 응. 거의 한두곡 길이 부른 것 같아. 자 <laughs> 아, 이제 행복해. 마지막으로 하나까요? <laughs> 뭐? 제대로 한게 없는 것 같아 가지고. <laughs> 아 그거 형실줄 알잖아. <laughs> 뭐야? i 아 그건 너무 쉬운데? 그거 가요? 아니 일단 완곡을 들줄 <laughs> 아는 <실제로 하는> 게 <웃음> <웃음> 있어야지. 그거는 아마 원데이 <laughs> 사실은 처음 봤을 때부터 그를 좋아했다고 말하기가 내겐 참 어려웠던 거죠 다가서지 않으면 그댈 놓칠까봐 편지를 쓰고 더 작은 선물을 준비했죠 기뻐지면 상처뿐일 거라는 생각에 두려움이 없었건 사실이지만 했던 사람이 그대라고 남이. gonna fall in love b e t I'm in love Cuz I wanna love you baby 네. 사실은 처음 봤을 때부터 내맘 속으로부터 그대 파도처럼 밀려 들어온 통화를 자루 만들어 줄게요. Good, you gotta believe me. I can never gonna leave me. 약속 따위나날래요 그냥 보여줄게요. 어 아파. 아 입술 찢었어. 아또 갑자기 피아노가 있어가지고 가죠 다음으로 가죠 예. 창유씨. 예. 어차피 기...